지난해 무려 팔 위를 기록하며 승격 첫 시즌을 마친 대전 하나시티즌. 올해 목표는 상위권에 드는 것과 아시아챔피언스리그 진출입니다. 팀의 승격을 이끌었던 주장이자 중앙수비수 조유민이 갑작스러운 해외 이적을 결정하면서 목표 전선에 비상이 걸리는 듯 했지만 앞서 영입한 K리그 최대어인 홍정운과 아론, 이순민을 무기로 공백을 메우는 데 무리가 없다는 입장입니다.
조직력이나 이제 소통에 있어서 잘 준비한다고 하면, 하나로 뭉친다고 하면 또 실점을 최대한 줄일 수 있지 않나.
특히 지난 시즌 광주에프씨에서 맹활약한 수비형 미드필더 이순민은 주장 완장을 차고 팀의 중심에 서기로 했습니다. 공격과 수비를 오가는 압도적인 활동량과 탁월한 리더십으로 탄탄한 전술 구축이 계획입니다.
확실하게 중심을 잡아서 확 끌고 가는 네, 그런 어, 분위기를 만들어주기를 원하시는 것 같아서 그런 부분들은 뭐 제가 가지고 있는 하나의 또 장점 중에 하나라.
대전 하나는 지난 시즌 공격 축구에 중점을 뒀다면 올해는 공격 강화에 더욱 힘을 실은 이른바 빌드업 축구로 진화를 구성하고 있습니다. 공 점유율을 확보한 능동적인 축구를 보여주겠다는 겁니다.
작년에 저희가 볼을 뺏으면 뺏는 거는 되게 빨리 잘 뺏었지만 소유하는 시간이 너무 짧았기 때문에 실점하는 부분도 많았다고 생각을 해요. 그 부분을 고쳐나가려고.
승격 두 번째 시즌을 맞은 대전 하나는 다음 달 일 일 전주 월드컵 경기장에서 전북을 상대로 개막 첫 경기를 치릅니다. 케이비에스 뉴스 조정아입니다.